자, 우리 전국에 계신 시청자님들, 오늘은 저 겨울을 알리는 입동 지나고 이틀 후 금요일 날이 입동인데, 그게 오늘 끝나고 또 오늘 내가 수업을 마치고 출강이 끝나고 쪼끼 오빠네 집에 와서 쪼끼 부인이요, 딴 사람 말은 잘 듣는데 내 말은 죽어도 안 들어요.
고등어 꼬리까지 다 고등어 좀 갖다 주자. 고등어 좀 갖다 주자.
그래가지고 오늘 우리 이 교수님이 오셨길래 빠리가 밥하라고 뭔 얘기로 손님이 왔으면 이래니까네 지금 이 쌀밥을 하얀 이밥을 해서 고등어를 찢어가지고 이렇게 해줘요. 그랬는데 내 때문에 매울땅은 그냥 고등어, 고등어 밥 얻어 먹는 거예요. 니는, 니는 눈, 눈 안 거예요. 그래가지고 하여튼 자, 오늘 무지하게 잘 먹어보겠습니다. 이 쪼끼 오빠네 거실입니다. 삼십 평. 영춘에서 거실이 제일 커요. 어, 삼십 평. 원체 부자니까. 예. 저도 한 주발 먹어보겠습니다. 우리 이 교수님 때문에 오늘 하여튼 내가 잘 먹는 거예요, 그냥. 이거 뭐 이가 아프거나 이, 이가 아파서 뭐, 못 먹는 까자라든가 이런 건 내놔. 뭐 훔쳐 먹으려 하지 말고. 아이고, 아이고 다리야. 아이고 다리야. 이렇게 아주 매울땅 조가 앉으면 참 이 화면빨이 음, 멋있어 고가 앉으면.
그럴까?
정면으로 앉아.
어, 그걸 보고 앉아 정면으로. 어, 딱 어.
그럼 뭐 임금, 내가 임금이지 뭐.
아니 그치, 임금이든 수하든 그게 딱 맞는 거라고.
그럼.
야,
어.
근데 얘 정면으로 앉으는 거야.
할머니가 맨날 고 앉잖아. 일부러 고 앉는 거예요. 내가 나이대가 제일 많다 이 뜻이요.
아 임금이다 이거지.
음.
아함.
나는 앞조치 안 써?
앞에서 됐잖아. 어, 매운탕 줬는 거?
어. 고등어를 한 토막 먹어야지. 창어머니 고등어는 최고의 일품이요. 어. 음. 니도 창아버지도 내 때문에 뜻이 뭐 얻어먹는 줄 알아. 저 지금 밥이 한 달아 있죠.
안 되면 지금 밥 먹어.
어. 내가 오늘 서둘러 놨기 때문에 이제 하루 와서 창어머니한테 고등어 찢는 걸 배워야 돼. 응.
뭘 좋아해?
고등어 찢는 거야. 아무리 해도 이 맛을 못 내.
똑같이 뭐 간장 넣는 거 똑같이 뭐.
음, 아, 맛이 안 나. 다음에
고등어 조지 마세요.
맛있지, 그지?
야, 야.
어머니, 어머니 맛 나지? 음. 이 맛은 어머, 에이,
똑같아. 다 간장 넣고 찌지잖아. 똑같아요.
아니 뭘 넣어도 맛이 없다니까.
혼자 가만히 먹으니 맛이 없지. 얘는 한 다섯 명이가 맛있는 거야. <laughs> 둘이 먹으니 뭔 맛이겠어.
어머니 맛, 어머니 맛 알아요, 창어머, 창어머니?
나는 조금 물을 넣고 이렇게 물을 좀 많을 때는 내가 소금을 조금 타.
이거 봐, 이거 봐요. 나 그러니까 그거를 알려줘.
그러니까 형님은 먹을 줄 아는 거야. 고등어조림은 무가 최고거든.
묵고 그지?
야.
음.
나 또 우리 물기가 좀 있어요.
음.
이 맛. 야.
나는 고등어보다 이 고등어 부숴 먹는 재미.
원래 그거라니까 창어뭐. 자, 배차국입니다. 이거 배차국, 고등어 조림, 토종 고추장, 오뎅, 열무김치, 햇잔지, 김, 뭐 이래 이 정도래요. 이래 먹어야 시골 사람들이 서울 사람 부러워하나? 네 차 있지, 나도 차 있다. <laughs> 네, 네 아파트 안에 화장실 있지, 우리도 방 안에 화장실 있다. <laughs> 그래서 서울 사람 오면 까, 까불면 안 돼, 여기 와서는. <laughs> 한 삼십 년 전에는 서울 사람이 큰 소리 쳐, 시골에 내려오면. 근데 지금 큰 소리 치면 안 돼. 보통 집에 농사 짓는 사람 집에 승차 한 대 있잖아, 그지? 그다음에 <laughs> 일반 화물차 봉고 있지, 구인차 있지, 자기 차 있지, 세렉스 있지.
많은 거지 뭐.
<laughs> 차가 한 다섯 대요. 그 서울 사람이 보다 더 잘 산다니까.
먹기도.
매울당 저 뭐 아무도 놓지 말고 배차에다 그냥 된장에 풀고 이래가지고 배차꿀 좀 끓여라 이래 했잖아. 잡아봐. 시래기 국을.
그게 뭔 맛이 없어.
맛이 없어.
니 먹다 니 먹다. <laughs> 아, 형 노란 대로 넣었다는데 뭐.
맛이 없어.
<laughs> 아무 맛도 없어, 아무 맛도. 그게 아니 된장으로 간 조절을 해 이랬는데 이래놓고 고춧가루를 여다 또 탄 거요.
맹, 맹수, 맹수.
<laughs> 이러니까 이건 시원한 맛으로 뭐 이래
된장 먹으려면 된장 고춧가루 넣지 말아야 돼. 된장 맛이 나야 돼.
잠깐 뭘 넣을까요? 이러길래 어 넣어 이랬거든. <laughs> 고춧가루 팍 나는 거예요. 세상에 참, 참 맛대가리 없대.
아이고, 이거 뭐 다시다 거기다 멸치 이런 게 들어가야 돼.
음.
안 그러면 못 먹어.
그래 일찍, 일찍 자기 건강하지. 상 아버지는 복이다 복. 이게 썩은 거요? 현미쌀만 한 거요?
하면서.
현미쌀
응. 그러니까 이게 찹쌀이 많이 들었어요.
많이 들었지? 음, 음. 현미쌀이 거의 찹쌀이야.
나는 동생들 다 나눠 줘버렸어.
다 줬어요?
음.
잘했네요.
동생들이 먹고 알고 잘 먹었다 소리를 하면 좋은데, 그지?
에이, 생기니까 당연히 주겠지, 이리.
아니, 좀 맛있는 건 알지.
근데 이거, 이거는 일반 쌀보다 물을, 물을 작게 봐야 돼.
백, 백사십 두 푸대, 두 푸대. 만 원씩만 띵겨 먹어도 백사십만 원 먹는데, 아, 그래도 못하고. 이 교수님 산 거는 오천 원 비싸서. 그 시골 사람들은 천 원만 비싸도 그 집에 안 가. 야, 참.
밥을 진짜 다 먹네.
어.
네, 많이 드세요.
예.
설거지 끓이만, 설거지 끓이만 하면 되겠다.
왜 그러잖아요. <laughs> 월통이. 아유, 이 쌀을 갖다가 밥을 해놨더니 아주 그냥 죽겠대. 쌀을 세 개, 세 고기, 네 공기 먹는데.
예, 한 사람이 세 공기를 다 해. 뭔 밥이 이리 맛있냐 이러면서. 그래가지고 이제 밥값을 이천 원씩 받아야 된다 이런데 뭐.
<laughs>
형들 쌀로 다른 걸로 하면 되지.
음, 그 집도 세 가마니 사갔어.
아니, 그, 그 손님이 그 맛있게 먹으면은 그걸로 많이 만족해야지 뭘.
어.
삼겹살 더 사면 되는 거지. 그까지 한 가마에 오천 원 더 주는 거 그걸 뭘 아까워해.
음.
안주도 많네.
그것도 그거지만, 그 계속 어디 이런 열두도 사 먹을 수 있나, 그게.
그 집 오천 원 비싸다고 안 팔린대.
음, 음, 음.
이거
야.
<laughs> 아, 좀 팔아줘 이러던데 뭐.
한국 사람 다른 거 없다니까.
무서, 무서워.
하얀 이 쌀밥에다 고추장만 맛있다.
응.
아, 그럼.
천 원, 이천 원이 무서워. 이 주부들한테는 엄청 무서워.
밥맛만 좋으면은,
천 원, 이천 원 가지고 엄청 따져.
언제 따져?
응.
밥맛만 좋으면은 그냥 뭐래도 맛있어. 어, 그러니까요. 이 형수님 음식 솜씨가 있다.
음.
음식이 짜서 그래.
에?
좀 싱겁게 안 먹는 게 아니고 좀 짜서 그래.
차가 오면은 대충 해도 밥 맛이 보이지. 어차피 이 집에 올 땐 배고파서 와.
그렇지.
<laughs> 아, 돈 줘가지고 오다가 배고프 이어들래잖아.
나는 그것만은 아니야. 올봄인가, 올봄인가 형수 김치 맛이 좋잖아.
음.
아무도 못 먹고 고무적으로 내 혼자 다 먹었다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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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지?
그래가지고 내가 어디 가서 외식을 하면 까다롭잖아. 그 집사람 그 맛을 못 찾아. <laughs>
이거 봐, 이거. 아, 이거, 이거.
내가 조금 가지고 조금 고추장 먹으려면 마요네즈 한번 딱 짜가지고 먹으면 끝내지.
이거만 먹으면 돼, 그지? 어, 난 또.
많이 해주세요. 많이 해주세요.
밥도 안 먹었는데 뭐.
맨날 어렸을 적에 고추장에다 밥에다 마요네즈 딱 발라가지고 먹으면 얼마나 맛있어. 맨날 마요네즈 같은 거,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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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마요네즈가 뭐야, 그거. 없어서 못 먹었는데.
그 손에 밥을 한 그릇 다 먹네.
나는 된장국은 또 먹어서 저는 고추장은 진짜 일 년에 열로 하나도 안 먹을 거야.
음. 고추장 많이 안 먹대.
초, 초장만 먹어. 아니, 그러니까 저기 습관들이 그래. 내가 비벼 먹으면 저것만 먹는데 안 비벼 먹고 자꾸 이래 국만 먹으니까.
음.
그 고, 고, 된장보다 고추장이 더 좋대요.
고추장국을 끓여야지. 된장.
고추장이,
내, 내 입이 즐거우면 돼. 내 입이 즐거우면 좋은 거야.
고추장이 그 항, 항암 효과 최고래.
아, 보세요?
난 됐어요. 네. 아유.
아, 이빨 사야 이제 내일 해놓네.
이빨.
내일 내일 바꿔야
야, 어머니 방에 보고 절 한번 하고 저, 그 왔다 갔다 해. 원래 그 절을 하는 거요. 어머니 잘 주무시라고. 그런 아들이 있어, 상어머니. 절을.
요즘 요새 그셔버리네.
어머니 잘 계시냐고 절 한번 하고.
옛날 어렸을 때 저 그래 했어요.
네?
아침 일찍 가마솥에 소용을 끓이잖아.
어, 어머니, 어머니. 응.
그럼 세숫대에 거기다 물 딱 데펴가지고 할아버지 앞에 딱 갖다 놓고.
할아버지가 계신데.
할아버지 때. 그 할아버지 손님 오시면 그것도 세숫대 뭐 세숫물 다 데펴도 주고 이랬었다니까.
그럼.
지금 요즘 우리 애들, 지금 국민학생들한테 그래 봐봐. 아동학대 난리 나요.
난리 나야, 난리 나. 난리 나지.
저도 오늘 가 고발할 거예요.
어, 그쪽에 나오잖아. 애가 그 딸내미가 얼마나 속았으면 아버지가 앉았다 일어섰다 계속 시켰대.
어.
그 아동학대로.
초당에서 늦게 엄마한테는 잘, 잘했지.
너 엄마한테 태어나서 속속 평생을
그래도 깨주면
니 뭐 그때는 엄마 속썩인데 이제 뭐, 뭘 뭐 똑바로 말해.
막내, 막내니, 막내니까 정이 많이 들었지
속썩인 거하고
<clears throat> 힘들자 이제 뭐 이제 엄마 돌아가실 때 되니까 엄마
뭐.
맨날 파출소 붙어가지고 의견학교에서
<coughs> 뭐 니는 뭐, 뭐 부모 속을 더, 더, 더 적게 썩였겠나? 아유.
옛날에 어디 못 봤어? 파출소 갔어?
아, 잡어.
옛날에는 다, 저, 폐, 폐,
싸움을 해서 둘이 붙들래 가면 감 내보내고 왜 나는 안 내보내나?
주동, 주동자니까 안 되고.
난 삼 일 동안 들어가면 때리고 순사가 나오면 때리고.
<laughs> 엄마가 며칠 고생 좀 시키라 그랬을 거예요.
아유.
할 수 없지.
그래가지고 백 원짜리 종이돈 몇 장을 이제 그 어머니가 가지고 내려와. 그럼 전화도 옛날에 없잖아요. 그러면 꼬개 꼬개 가지고 봉투 뭐 노란 봉투에 넣어가지고 어, 어머니가 쓱 뒤왔다 가면 순서 하나를 붙들고 나가. 나갔다고만 데, 들어가면 어머니가 가. 그러니까 어머니가 좀 문 앞에 와 기다려. 그 음식이 어머니만 너들 어머니 때 보내주는 거요. 말 잘 들어. 이러.
예 하고 또 한 대 맞아. 아, 참. 왜 날만 붙들어가. 아유.
아, 돈이 나오는데. 붙잡고 있으면 돈 나오는데 뭐.
<laughs> 아유 참나 진짜.
옛날 그 당시에 뭐 돈 나오기 힘- 힘들지.
한, 한 달에 한 번은 붙들려 갔어. 아이고.
옛날에 시골에 봐봐요. 나올 거 없으면 그냥 보내. 밥값 난다고.
뭐 옛날에 뭐 돈이 어디 있어, 변천이.
고등어 찢어 먹으면 육구를 이렇게 먹어야 묵고 맛이야.
음.
아, 이제 가을에나 좀 맛있어 먹어봐.
근데 뭐 영월로 절로 붙들러 가지도 않고 시골 파출소 갖다 놓고 대고 집 밖기만 해.
돈 가져오라 이거지 뭐.
<laughs> 음.
영월까지 나가면 안 되지.
아, 없는 집 찾아 들어와봐. 그씨 바깥만 나가는데. 있는 집 애를 갖다 잡아놔야지 돈이 들어오지.
음. 아야. 음. 아이고 말도 마라. 영천 파출소 붙들려 가가지고 삼 일을 자고 나니까 아유.
그 왜 영천으로 가요?
아이고 사, 사고를 의품가 쳤거든.
그러니까 강원도니까.
음. 의품가 총을 팔십 정을 훔쳐가지고 도망을 갔거든. 예비군 무기고에. 야, 지금 같으면 사형일걸.
사형이지 뭐 뒤들어 맞아가지고 이제.
대통령, 대통령이 바꾸킬 만한 사건이었어. 축구 <laughs>
아니 그리고 쫄병도 있을 거 아니야. 팔십.
쫄봉이고 뭐 있고 축구를 하는데 하도 우리만 져, 강원도만 져. 남대리도 일 등 할 때가 있고 동대리도 일 등 할 때인데 우리 김삿갓 맨날 당해. 그래가지고 아들 보고 내가 이제 거기서 한 살이 더 많으니까 내가 야 무기고 가자 그래가지고 아들 의풍 아들까지 싹 다 데리고 야 저 파출소에서 연락 왔다. 야, 무기고 들고 빠 이래가 도꾸로 가지고 아들이 좀 잘해 시캠 잘해. 그걸 해가지고 총을 한 자루씩 매니까 팔십 달을 미고는 제식훈련을 시켰는데 그 군대 갔다 금방 왔는데 야 제식훈련 시키래.
어머야라.
의풍 시내 하나 둘 하나 둘 해서 이제 야 진짜 야 그러다 보니까 영춘 농협차로 예비군들이 한 차가 올라오는겨.
아이고.
예비군, 예비군들이 <laughs> 농협차로. 그때 농협차 한 대뿐이야 영춘에.
뭐 신고 뭐 신고 들어갔는가 보네.
그래가 아이 그럼 신고가 들어갔지 있잖아. 이거 저 동네 이장 이거 때리
아, 아,
예, 아니, 그,
어 파출소 나와요.
그래 까만 전화.
면, 면삼으로 들어가고 이거란 말이야. 그래가지고 딱 이제 넘어오는데 야 그때 내가 야 만약에 잡히면 죽는다. 이거 너들이 다 산으로 튀고 튀고 해가지고 와서 김삿갓 하던 고록에서 만나고 너들은 저 장터에서 만나라.
튀라 그래서
그리고 내만 거기 있겠다 이래가지고 혼자 해가지고 혼자 붙들려 갔잖아요. 다 도망가고 없어요 뭐 산으로. <laughs>
이 총은 총은 어땠어요?
총은 아마 차 넘어온다는 소문 나고 총은 무기고 앞에 그냥 다 이렇게 이렇게 갔다가 그냥 막 뒤를 던지고 이랬지. 그 안에 실탄이 있다고. 그 지역 무기고는 실탄이 뭐 오천 발 이래 있어. 그건 안 건드리고 빈 애망총만 미고는 <laughs> 그리고는 파치어 써서 삼 일 밤날을 뚫어 맞는데 종서이가 딸깍 날 보고 씨 웃더라. 박종서이가. 박종서이 방이 있을 때요. 딱 그러니까 내가 몇 살 종서이보다 두 살 적잖아, 그죠? 그러니까 종서이 방이 있을 때요. 그러니까 종서이가 하도 어이가 없으니까 씨 웃더라고 그놈이. <laughs> 요 오산 사람이거든. 친해 아주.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이따가 도저히 안 되니까 우리 형이 인섭이가 저게 이제 그 삼촌한테도 연락을 해가지고 빨리 해가지고 좀 빼달라 이랬니까 그때 당시에 무궁화 세 개예요. 이 김포공항 경비대장이에요. 그게 얼마나 그 빨리 좋아. 경비대장이면 그 박정 양아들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연락이 와서 또 가면서도 이 새끼야 잘해. 나가는데 때려. 그렇게 얻어맞고 일로 일로 진해 올라갔어.
좀, 좀, 좀 이름
야, 참 내가 그래가지고 내가 참 무장 탈영병이 됐어.
저지래
무장 탈영병. 지금 같으면은
그 지게 딱 뛰어가지고 제 무기고를 왜 털어요?
사형이지 뭐.
<laughs>
겁주느라고 동네 저 의풍 아들. 야, 깨 이거 이마 이러면 야들이 오고 한마로 망치가 이, 열쇠가 이만한 게 달렸어.
어허.
여기에. 그리고 또 하나 열고 안에 문으로 된 게 나무를 또 있어. 세 개를 독불로 까가지고 한 장씩 야 이래가지고 그걸 내가 소리만 지르면 아들이 착착 이러면 군대하고 똑같아. 야, 내 그런 생각하면 그런 생각하면 내가 참 내가 이 정도요 창하모에.
요새 그랬으면 나도.
요새 그랬으면 <laughs> 대통령 바꿔야지 뭐. 그지? <laughs> 무장 탈영병 팔십 명 이러면 <laughs> 대통령 진짜 사표내야 돼.
무기가 털렸다 그러면 뭐 별 대통령까지 몰라도 별은 우수수 떨어지고 어, 다 그냥 털어.
어, 어. 아니 장관은 아직 그냥 나가고 그냥 별 다 나가 그 계열을. 야, 그리고 그러니까 삼도 경계잖아요. 삼도 체육대회를 한다고. 우리 삼도 체육대회 가서 자 강원도, 충청도, 경상도 세 군데가 모였는데 우리가 맨날 꽃이라는 거라. 성질이나 베개 그게 아직까지 이어져 삼도 경계가.
아, 지금 하잖아요.
그래서 음 거기 몇 년 끊어졌다가 또 만들어가지고 아들이 지금 삼도 대 그거예요 그거.
예.
옛- 옛날부터 그랬잖아.
아유 그때가 아마 뭐 오십 년 전부터 했죠. 그러니까 종서이 방이실 때니까 내가 몇 살이나 계산이 나오지. 방이면 스물한 살이 쓰잖아요, 그지? 그럼 열아홉 살 때 <laughs> 한창 무서운 거 없을 때지 뭐. 응. 내가 이 정도의 창하모에. 아이고.
삼성기름사 쫓겨나 다니고.
<laughs> 응?
아니, 완전히 그.
머리를 만나야 되는데 왜
<laughs>
삼성기름사
머리 안
아유.
쫓겨나고.
그 시절에 그러지. 그러면은
어, 아유, 요건, 요건 고등어, 요건 꽃대기, 요건 마저 먹어야 돼. 아무리 그래도. 아유, 내가 창하모에 무장 탈영병이야.
살아나기 용해요.
무장 탈핵이가 무기고를 털은 <laughs> 범죄자지.
맨날 맨날 도망
탈지범. 지금 같으면 무슨 구속구속 시킬 거야, 그지?
탈출범. 그럼요.
도망가서 말았지 뭐 맨날.
도망가도 안 되지, 지금은.
지금은 뭐냐 뭐 뭐 어디 가 뭐 한 시간도 못해 다 잡힐 수 있어.
그 주동자가 누구 이러면, 여기 유튜브 하는 놈 저놈 이러면, 참, 참.
그 애, 그 방이들 무기고거든.
예, 옛날에 방 이거 파츠대
방이들이 교대로 한 열 명씩 해가 삼십 명이 삼 교대 해가서 그 가들은 겁이 나서 꼼짝을 가고 무기를 뭐 총으로 뚫겨 저, 저 영춘 지서서 연락이 왔다는데 뭐 하지 가들 지서 소속이요. 아유 참.
옛날에 예비군 훈련으로 민방위 훈련이니까 엄청 빡셌잖아.
그럼
그러면 요즘 와서는 진짜 군대
축구해가지고 일 등만 하면 내가 안 그랬는데 이거 물 좀 줘. 맨날 이렇게 영월이 꽂지라. 영월 김삿갓면이. 그 동대리도 얼마나 센지 동대리 아들이 드세. 그 다음에 저 남대리 아들 의풍 얼마나 드센지. 그래도 나중에 <laughs> 김삿갓 그, 그 짜장면집 생긴데 거기서 따가 와서 있으니까 하나도 더, 딴 데로 안 가 산으로 해서 고와 오, 다 왔대.
겁이 나지 뭐.
하나하나 산에서 기내로 오는데 다 거왔더구만. 야, 그 지금 경찰서 정보과장 하던 김진수 <laughs> 장모 잘 알지.
얼마나 겁이 났겠어.
김진수의 아들이 산에서 내려오더라고. <laughs> 야, 참. 아이고.
그 또래가 너무 많았어. 많아 해가 다.
우리 또래가 많았어.
그래. 또래가 얼마나 많아요.
우리 또래가 우리 동네도 한 오십 명은 됐어. <laughs> 두 살 적은 거, 두 살 많은 것까지. 음.
옛날에 뭐 얼마나 많았어요.
음.
저희도 학교 다닐 적에
그 후에도 그렇지.
학, 학년당 한 사십 명씩 있었으니까.
그 또래가 제일 많았어, 제일.
그럼. 매운탕 알았어? 무기 탈주범?
아유, 잘 먹었습니다.
이거 까져가지고 가.
아니, 저, 저 형님 먹어야 돼요.
딱,
아이, 그거.
난 안 먹어.
딱딱해서 안 먹어요.
어.
안 먹어가지고.
형님은 오늘 잘 드세요.
아유, 오늘 감사합니다.
아, 형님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예, 예.